그러면 이렇게 최저가로 세팅해서 판매를 하면서 돈을 어떻게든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 저도 마진 없이 최저가로 판매를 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안녕하세요. 40대 퇴사한 영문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위탁 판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 주변의 지인분과 실제 이야기를 토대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위탁 판매로 월 매출 2천만 원을 만들었지만 왜 포기하게 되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위탁 판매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위탁 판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면 이번 저의 얘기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선 위탁 판매란 재고를 제가 직접 가지고 있지 않고 공장이나 도매처에 넘기면 거기서 알아서 제품을 보내주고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위탁 판매가 사입 판매 방식보다 좋은 점은 다른 것보다 첫 번째로 재고 리스크가 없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이런 재고가 필요 없기 때문에 사무실이나 창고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부업을 하거나 자유롭게 여행을 가서 하셔도 사업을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따로 포장을 하지 않아도 되니 이건 뭐 진짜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죠. 이렇게 세 가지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이런 장점에 포커스를 주고 위탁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인분이 월 매출 2천만 원 내고 사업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위탁 판매는 저만 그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고 파는 경쟁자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쟁자들에게 최저가 경쟁으로 물린 경우가 많고 100원이라도 더 싸게 올려서 하나라도 더 팔려고 판매가를 계속 수정하고 제살 깎아먹기를 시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장 측에서도 여러 셀러들에게 최저가 경쟁을 시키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진 없이 판매하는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업체에서 단독으로 제품을 공급받는 경우에는 이런 문제들은 모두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초보 셀러의 경우에는 그게 쉽지 않죠. 단독으로 공급을 받으려면 내가 지금 어느 정도 매출을 내고 있고 어느 정도 이 업계에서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이 업계에 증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 같은 초보 셀러들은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경쟁을 하다가 최저가로 묶이고 판매하면서 매출은 일어나게 되지만 순수익이 없는 매출만 찍히게 되는 것이죠. 네이버 쇼핑 로직을 보면 묶음 상품일 경우에는 최저가 상품이 가장 최상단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로 팔아야만 판매가 이루어지니까 이걸로 말 다 한 거죠. 같은 브랜드의 같은 제품을 판매하면 최저가로 파는 업체만 매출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최저가로 세팅해서 판매를 하면서 돈을 어떻게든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 저도 마진 없이 최저가로 판매를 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일단은 상품으로 유입을 시키고 그 안에서 어떻게든 판매를 해야 순위도 올라가고 노출이 되기 때문에 참 이렇게도 저렇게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진짜 돈 벌려고 쇼핑몰 한 건데 이거는 뭐 일만 하다가 시간 허비하는 꼴인 거죠. 스마트 스토어의 위탁 판매 현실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로직이 최저가의 제품은 상단에 띄워주고 자동으로 가격을 묶어버리는 시스템 로직이기 때문에 위탁 판매를 점점 더 힘들게 하는 것인데, 왜 위탁 판매 업체들이 마진이 낮냐? 왜 마진이 낮은지 설명을 하기 전에 위탁 판매를 하는 회사들은 어떤 회사인지 아셔야 됩니다. 위탁 판매하는 회사들은 첫 번째는 한국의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거나, 두 번째는 중국 제품을 수입해서 도매로 푸는 사업자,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한국의 제조 공장인 경우에는 제품을 보낼 직원, 재고를 보관할 창고에 또 비용이 들게 됩니다. 따라서 같아 보이는 상품 모두 중국산보다 비싸게 팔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원가 또한 비싸고 위탁으로 판매하기 위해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 제품을 수입하는 도매처인데, 이 부분도 중국에서 수입해서 마진을 붙여가지고 우리 같은 사람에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직접 중국에서 사입하는 것보다 원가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원가가 가장 낮게 가져가려면 직접 중국에서 사입을 해야 합니다. 지인은 위탁 판매로 최저가 경쟁만 하다가 매출이 2천만 원인데 순수익은 거의 없고 결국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사입이 정답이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입 판매도 현지에 가서 물건을 떼오다 보니 세 가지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재고를 보유해야 하기 때문에 창고나 사무실이 필요하고, 사무실 계약하는데 돈도 들어가고 월세도 나갑니다. 두 번째는 재고 리스크입니다. 실컷 사입했다가 <laughs> 물건이 안 팔리고 재고가 쌓이면 현금 흐름이 막혀가지고 이것저것도 못하잖아요. 세 번째는 포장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물론 직접 할 수도 있겠지만 포장하고 물건 보내고 시간도 들고 돈도 듭니다. 이 세 가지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위탁 판매보다 좋은 것은 즉 마진이 좋다는 것이죠. 이런 상품을 브랜딩도 가능하고 나만의 브랜드도 만들 수 있고, 무조건 위탁보다 사입이 좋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경쟁자가 없고 이러한 경쟁자가 없는 키워드를 찾아서 위탁 판매를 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고 돈도 벌 수 있습니다. 판매가 늘어나면 도매업체와 단독 공급으로 계약을 맺고 진행하는 경우도 발생되고요. 경쟁자가 없는 상품으로 초반에 투입시켜가지고 매출을 많이 내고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공급업체에게 자신있게 단독 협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독으로 공급받고 싶다라고 요구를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협상에 유리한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공급 가격도 최저가로 협상을 하면서 경쟁자 없이 마케팅을 조금만 하면 충분히 매출을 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감을 잡기 위해서 위탁 판매부터 시작하는 것이 낫습니다. 위탁 판매 장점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따로 재고 둘 필요 없고 사무실에 계약할 필요도 없고 말 그대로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이면서 리스크도 줄이고 이 사업의 전반적인 감을 익히는 것이죠. 상품명 조합하고 상세 페이지 가공하고 배송은 어떻게 하는지, CS는 어떻게 하는지 직접 경험해 보면서 스마트 스토어에 필요한 능력이 나한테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큰 수익보다는 나는 직장 다니면서 부업 정도로 월 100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 위탁 판매만으로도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그렇게 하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직장에서 칼퇴하고 저녁에는 위탁 판매로 소소하게 100만 원 추가 수익 얻어내는 거, 그거 크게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사입은 재고를 가지고 사무실도 계약하고 포장도 직접 하고 이런 전반적인 일들을 부업으로 하시기에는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일반 직장인 이상의 월급이나 수익을 내고 싶으면 처음에는 위탁 판매로 수익을 조금씩 내시다가 그 수입으로 어느 정도 사입을 하면서 점점 매출을 늘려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3개월 만에 120만 원 벌었던 경쟁자 없는 키워드 소싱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왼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보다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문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아니 구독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